전화금융사기, 일명 보이스피싱이 날이 갈수록 무섭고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자녀를 납치했다며 섬뜩한 말로 협박하거나 금융기관 사이트, 스마트폰 등을 통해서 돈을 빼가는 신종 수법도 활개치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뭐, 아, 일일이에 먼저 전화를 했어요.
지난 이십일일 대구에 사는 정재규 씨 집으로 한 통의 괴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하니까, 그리고 요 뭐 통화 내용도 듣다 보니까
가짜 비명소리를 들려준 다음 정확한 이름을 대며 서울에 있는 아들을 납치했다는 전화였습니다.
어디를 다쳤노, 어디를?
여보세요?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수혜 씨 아버님 맞습니까?
예.
뭐 나도 뭐 깜빡에서 나오다 보니까나 뭐 배가 안 좋고 뭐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애새끼 맨날 잡아왔거든요.
예. 일일이 전화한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끊임없이 돈을 요구하며 섬뜩한 말로 텔레뱅킹을 유도합니다.
통화가 끝나고 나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리세요.
예, 알았어요.
예, 그러면 우리가 아저씨를 손목에 달라서 집으로 보냅니다. 아저씨 지금 통장이랑 수중에 갖고 있는 싹 다 끌어 모아서 얼마 정도 있습니까?
수중에 모든 돈을 보내라는 협박에 서울에 있는 아들에게 확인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이 되지 않아 가슴이 타들어가던 정 씨는 한참 뒤에야 아들이 안전하다는 것을 알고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우선 당황해가지고 뭐 딴 생각 없고, 붙여준다 그랬지. 뭐 왜 연락해가 그 원룸에 자고 있대요. 네. 그래가 전화 왔어요. 그래가지고 안심했죠. 보통 사람으로서는 뭐 상상할 수 없는 두려움과 공포를 느꼈죠.
다행히 정 씨는 돈을 붙이지 않았지만 해킹으로 얻은 개인정보로 자녀의 이름까지 말하는 바람에 순간적으로 공포에 휩싸여 알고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납치한 사람이 뭐 병원에는.
피싱 사이트를 이용하는 범죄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전적인 방법을 많이 사용하는데, 고전적인 방법은 그 기관을 사칭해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자녀가 납치됐다고 전화 오는 거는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으로 보시면 됩니다.
올 들어서는 스마트폰으로 무료 영화나 무료 상품이 도착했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낸 뒤 개인정보를 빼내 소액 결제를 하는 일명 스미싱, 또 카드사나 은행과 똑같은 사이트를 만들어 개인정보를 빼내는 사례가 속출해 통신업계와 금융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